한울교회 영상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캐나다와 온타리오 전 지역의 백신 접종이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부 방침에 협조하셔서 백신 접종하시고 우리가 다시 만나 하나님의 교회에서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계획하며 기도하는 우리 한울 가족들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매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한울교회 카톡방에 공지된 접속 주소와 교회 웹사이트를 통하여 본 영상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렵고 번거롭지만 최선을 다해 주일 성수하시는 한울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경우 말씀해 주시면 함께 기도하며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헌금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중에도 주의 은혜에 감사해 믿음으로 구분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드리는 손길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하늘 가족들 섬기는 기업과 가정을 주께서 특별히 지켜주셔서 이 어려운 중에도 날마다 승리하며 건강하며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의 가정들, 기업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병마의 소식들을 속한 시일 내에 종식시켜 주시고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의 은혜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때까지 우리 가족들 한 영혼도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귀한 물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쓰이게 하시며 또 이웃과 선교지를 위하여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이라는 제목 가지고 사도행전 스물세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재미없는 영화, 드라마, 혹 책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아주 주관적인 생각인데요. 아주 잘된 영화나 드라마, 책의 속편들일 것입니다. 소위 말해서 무엇 무엇 투, 쓰리 이렇게 이름을 달고 나오는 영화나 책, 드라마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들보다도 더 재미없는 것들이 무엇인지 여러분들 혹시 아십니까? 아, 이 또한도 증명될 수 없는 <laughs> 얘기지만 제 아주 주관적인 생각은 그 유명한 그 집필 작가가 중간에 바뀌는 것입니다. 즉 작품 집필 작가가 바뀌어 이름만 동일하게 해서 등장하는 드라마나 책이나 영화 같은 것이죠. 그나마 전편과 내용이 구성이 연결이 되면 조금 재미는 없지만 아, 봐줄만은 한데 집필 작가가 바뀌는 경우에는요, 아, 다는 아니지만 전혀 내용이 구성이 아주 생뚱맞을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전편에 가지고 있었던 감동이나 긴장감 등이 전혀 전해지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결국 재미없는 영화로, 드라마로, 책이, 책으로 전락해버리는, 그래서 모든 것이 종영이 되는 것을 가끔 보게 됩니다. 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한번 이런 가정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한 작품의 후속 작품을 써야 하는 작품, 작가라면, 아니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면 어떻게 해야 계속해서 재미있고 감동을 주는 작품을 써 내려갈 수 있을까? 아니 좀 더 솔직히 말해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최소한 비슷하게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써내려 갔던 작가, 그 대박 작가의 의도와 마음을 간파하여서 그대로 써보려고 노력하는 것일 것입니다. 그 노력을 아끼지 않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모든 것이 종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요구합니다. 제이의 집필자인 누가가 되기를, 또 제이의 주인공 중에 하나인 바울이 나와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집필해 주기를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맡겨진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도행전을 마무리하면서 사도행전 속에 등장하는 주인공 중에 하나인 사도 바울의 모습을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집필자 중에 하나인 사도 바울을 좀 더 분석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제이의 사도행전을, 이십일 세기의 사도행전을 써야만 하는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의 사도행전을 이어가, 이어 기록할 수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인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인 우리요, 우리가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의 감동과 은혜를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첫째로 바로 환경을 넘어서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오는 과정에서나 또 로마에 도착해서도 여전히 그는 죄수였습니다. 그의 신분은 아직 판결을 받지 않은 미결수였습니다. 모든 여건이 그에게 자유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말씀에서도 기록되어 있듯이 그는 자신이 로마에서 지내는 이 년 동안 바울이 온 이태를, 그렇습니다. 이 년 동안 처해 있는 환경에 굴하지 않고 복음 사역을 끝까지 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말씀 마지막 절 삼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로마까지 오는 과정에서도 기회만 있으면 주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배가 폭풍에 파손되어서 도착한 곳이 있었는데 거기가 바로 멜리데였습니다. 이 멜리데라는 곳에서 만난 토인들에게 또 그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었던 보블리오라는 사람에게 주의 이름으로 이적과 기적을 통하여서 열병이 걸린 그의 아버지를 치유하며 여전히 그는 어려운 환경을 극복함과 동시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잊지 않았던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사도행전을 이어갈 사람들은 분명 환경을 넘어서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즉 환경에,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 환경에 이끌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환경을 이끌어가는 사람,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을 쓸 수 있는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환경 속에 그 환경에 지배받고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너무 많이 환경 앞에 무릎 꿇고 있는지 모릅니다. 시간의 환경 속에서, 물질의 환경 속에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실력과 여러 가지 형편의 환경 속에서 매여 모든 것을 지배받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 묵상을 해보려고 해도 매일 무슨 일이 그렇게 많은지요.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시간을, 헌금을 드리려고 해도 뭐 그렇게 쓸 것이 많은지요. 도대체 통장에 우리의 잔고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환경이 받쳐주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그렇지 않아도 힘이 드는데 정말 현실이 녹록지 않습니다. 이유를 들려고 하면 누구나 인정하고 이해가 되는, 아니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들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어진 환경을 그 누구나 다 인정하는 이유를 믿음으로 극복해 보려는 노력, 시도가 오늘을 살아가는 누가를, 사도행전의 주인공 중에 하나인 사도 바울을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의 질필자를 만들어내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많이 두렵습니다. 사실 많이 두렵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예배할 시간이 돌아오는 것인데, 지난 일 년이 넘는 시간을 영상으로 그리고 각각의 가정에서 주일을 지켰는데 다시 교회로 시간을 맞춰 와야만 하는 여러분, 영상과 가정 그리고 자유로운 시간의 환경을 넘어서야만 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생각할 때 솔직히 목회하는 제 목사의 입장에서는 두렵고 떨립니다. 오늘 사도행전 강해를 마치면서 이러한 환경을 극복하는 우리 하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물론 어디나 계시는 하나님, 영상 속, 장소, 시간 다 초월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함께 모여 예배하며 성도의 교제가 살아있는 예배, 성도의 깊은 만남이 살아있는 예배를 우리 주님 또한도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들, 환경을 극복하는 사람이 바로 오늘 하나님의 사도행전 후반부를 집필할 집필자요 주인공들로 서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한 가지 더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환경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바울이라는 사도가 참으로 어려운 역경 속에서, 환경 속에서도 그가 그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었나? 우리가 질문하고 찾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예, 그 답은, 그 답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는 담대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어느 권력과 목숨에, 목숨을 위협하는 과정 중에도 담대했습니다. 이걸 로마까지 송환되는 과정 중에서도 그는 여전히 자신을 변론할 뿐만 아니라 그 과정 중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담대했습니다. 담대했습니다. 담대함을 보였습니다.
담대함이 그가 처해 있는 환경을 극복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신감이 그가 처해 있는 어려움을 목숨의 위협에서 담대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담대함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그 담대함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담대함일 것일까요? 자신의 스펙, 자신의 신분? 아니, 곧 죽을 사람이 그 스펙이 뭐고 신분이 뭐 더 이상 가치가 있었겠습니까? 무엇이 그를 담대하게 만들었을까? 우리는 꼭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른 어떤 것이 아닌 그를 담대하게 만들었던 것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 그분이 바울을 담대하게 만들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 되신, 내 삶의 주인 되신, 이 어두움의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 내가 이 시간 죽을지언정 당신의 나라에 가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그를 담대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환경이 어떠한 형편인지, 아니 설명할 수도 없는 복잡하고도 힘들지라도 오늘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확신하는 것입니다. 확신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아니, 내 뒤에 그 무엇이라도 해결할 수 있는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오늘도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현실 앞에 맞서는 것입니다. 결코 사도행전은 그냥 시간 가는 대로 형편 닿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 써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처해 있는 그 현실 앞에서 굴하지 않고 담대히 그분을 의지하는 자가, 어찌되었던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애쓰는 자, 현실은 그렇지 않지만, 현실은 참으로 어렵지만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자를 만나 주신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믿는 자, 그 자가 바로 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의 주인공이요 저자인 줄 믿습니다.
어려서 아버님이 해주셨던 이야기가 기억납니다. 아버님도 할아버지께 들으셨다라는 것 같았습니다. 밤중에 소가 호랑이를 만날 때가 있는데 대부분 이럴 때면 호랑이에게 소가 잡혀먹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소가 호랑이를 이길 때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주인이 뒤에서 헛기침을 크게 해줄 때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하고 헛기침을 크게 해주면 소가 힘이 나서 호랑이를 이긴다라는 것입니다. 그 뒤에 주인이 든든히 있다라는 것을 알 때 소가 호랑이를 이긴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처럼 환경을 극복하고 또 극복함에 있어서 담대하게 모든 여건 속에서 굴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바울 뒤에 든든한 분이, 주인이 하나님이 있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것들이 우리들의 믿음을, 우리들의 생업을, 우리들의 가정을 흔들고 넘어지게 만들려고 갖은 방법을 동원합니다. 곧 쓰러질 것 같지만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곧 쓰러지고 넘어질 것 같지만 오늘도 열렬하게 나를 응원하는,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지금도 목이 터져라 응원하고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있기에 힘이 빠져 넘어질 것 같은 다리에 다시 힘이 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곧 울어버릴 것 같은 우리의 현실 앞에서 다시 한번 웃음을 찾고 힘을 낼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울가족 여러분, 신사도행전을 써야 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한 것은 나를 응원하는, 오늘도 내 뒤에서 든든히 나를 받쳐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힘을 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한번 다리에 힘을 얻고 웃음을 되찾는 것인 줄 믿습니다. 쓰러지지 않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들리십니까? 오늘도 내 뒤에서 열렬히 기도하며 응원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힘을 내십시오. 쓰러지지 마십시오. 웃음을 되찾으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오늘도 기도하고 계시며 응원하고 계시는 우리 주님이 내 뒤에 있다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시는 우리 하늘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저자의 의도에 잘 맞추어 후속편을 써야지만 그 책이 히트할 수 있습니다. 그 책이 계속해서 발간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제이의 제삼의 사도행전을 기록하기를 오늘도 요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 환경에 굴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께서 내 뒤에서 우리를 후원하고 있는 사실을 확신하고 써내려갈 때에 분명 첫 번째 사도행전보다도 더 훌륭한 사도행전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써내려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등 뒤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응원하시며 기도하시며 축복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시는 우리 한울교회 식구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여러분들 여러 어려움 속에서 현실 앞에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며 좌절하며 낙망할 때가 있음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하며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뒤에서 응원하시는 우리 주님, 기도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우리가 확신 가운데 힘을 얻고 이십일 세기의 사도행전을 써내려가야 되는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살아가게 되는 우리 한울교회 식구들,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팬데믹 가운데도, 이 어려운 중에도 우리 가족들 한 영혼 영혼 지켜주시고 그 생업 현장의 주인 되어 주셔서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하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을 고대하며 기대하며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속한 시일 날에 주의 전에 모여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교통하심이 끝나지 않은 사도행전의 집필자로 살아가고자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생업의 현장 위에, 우리 교회와 이웃교회와 이 캐나다 땅과 떠나온 조국과 우리가 섬기고 있는 선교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